지난 시간은 명사에 대해 얘기했죠. 오늘은 그 다음 단계, 바로 형용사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. 먼저 질문 하나 드릴게요. 여러분, 이건 뭐죠? 맞습니다. 의자입니다. 이렇게 어떤 것에 대해 무엇이라고 답할 수 있는 단어, 우리는 이것을 명사라고 합니다. 이것을 좀 더 확장해 보자면 무엇을 보았을 때 대체로 떠올리는 공통된 생각이나 쓰임을 우리는 개념이라고 하고 이 개념을 표현하는 것이 명사입니다. 예를 들어 의자라는 명사를 들으면 앉을 것이 먼저 떠오르죠. 그것이 바로 명사와 함께하는 개념입니다. 그렇다면 형용사는 뭘까요? 형용사는 명사 개념을 더 자세하게 정의하거나 설명해주는 말입니다. 오늘은 형용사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정적인 형용사, 어떤 명사의 상태만을 묘사하는 경우입니다. 예를 들어 a red chair, 빨간 것은 색깔이죠. 변화나 활동은 없습니다. 그냥 고정된 속성, 즉 정적인 설명입니다. 두 번째, 동적인 형용사, 움직임이 있는 경우입니다. 그중 to부정사 형용사, 예를 들면 고칠 의자, a chair to fix, 아직 일어나지 않은 활동입니다. 미래의 용도 또는 목적을 말합니다. 이 형용사는 명사의 예정된 역할이나 기대되는 기능을 말하죠. 같은 명사라도 그것의 용도는 완전히 다를 수 있습니다. 그러니 형용사가 그것을 한정하거나 개념을 정의해 주는 것입니다. 다음은 분사 형용사입니다. 예를 들면 흔들리는 의자, a rocking chair, 부서진 의자, a broken chair. 이것은 이미 벌어지고 있거나 과거에 벌어졌던 활동입니다. 현재 또는 과거에 경험된 감정이나 상태를 설명합니다. 아직 경험되지 않은 개념 정의만으로는 절대 그 느낌을 알 수 없습니다. 오직 경험을 통해서만 그 인상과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것이죠.